한 건설회사에 들어간 신입사원이 환영 회식 자리에서 폭행을 당해 전치 14주의 중상을 입었습니다. 이 경찰의 가해자들이 붙잡혔는데 같은 회사의 간부들이었습니다. JTBC 제휴사인 중부일보 백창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29일 새벽 1시쯤 경기도 용인시의 한 상가 건물 CCTV에 찍힌 영상입니다. 피의자 김 씨가 신입사원 A씨의 허리춤을 잡고 계단을 올라오더니 길가에 그대로 팽겨칩니다. 잠시 후 김 씨는 작업화를 신은 채 쓰러져 있는 A씨에게 마구 발길질을 합니다. 몇 분간 이어진 폭행으로 A씨는 전치 14주에 달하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경기 용인 동부경찰서는 공동폭행 등의 혐의로 C모 건설사 간부 2명을 검거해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경찰에서 A씨가 술에 취해 욕설을 해 폭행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직원들한테 뭐 좀 막 좀 나쁜 말 있잖아요. 욕설 비슷한 거. 그걸 계속 한 모양이에요. 기분도 나쁘고 그러니까 뭐 뺨을 뭐 한 대 정도 때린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실랑이 붙고.
그러나 피해자 측은 당시 A씨가 술에 취하지 않았고 오히려 이들이 폭행 사실을 숨기기 위해 거짓말을 했다고 주장합니다.
지나가는 행인이 때릴 수도 있고 자동차가 치였을 수도 있다. 근데 내가 봤을 땐 자동차가 치인 상태가 아니에요. 여기가 인중이 칼로 자른 것처럼 잘라져 있던 거예요.
한편 C사는 폭행이 회식이 끝난 후 개인 사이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건설사에는 아무런 책임이 없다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중부일보 백창현입니다.